에이, 대기 공격!
야!
홈롤로 공격! 로켓 번개 파워! 오, 이럴 수가! 엄청 세!
시.
왜 이렇게 세니?
마법의 마. 아까는 공격.
아, 멀리, 아니, 그건 엄청 강력한 공이잖아. 으아! 으아! 도망가! 에이.
여이!
어이, 번개맨, 너를 없애주겠다! 없애주겠다! 예!
번개맨!
엉덩이 공격! 엉덩이 공격! 엉덩이 공격! 엉덩이 공격!
우산스가 박치기 공룡!
어, 박치기 공룡?
<laughs>
박치기 공룡?
박치기 공룡!
너는 변신의 귀재냐?
박치기 공격이 나와요!
아, 박치기 공룡이면 나는 브라키오사우루스 악당!
와!
와!